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준서 레이팅입니다. 네, 오늘은 석계역 혼자 가는 컨텐츠. 네, 해볼 예정. 오, 여기 왜 멈춰, 여기서. 1차선 열차도 아니고. 아, 제 생각에 앞열차 때문에 멈춘 것 같아요. 저 지금 혼자밖에 없어서 약간 떨리네요. 와, 나. 뭐지? 뭐지? 무슨 열차가? 귀신 열차도 아니고. 다시 간다. 오늘은 석계역을 <laughs> 가볼 컨텐츠인데 앞열차 빨리 가주세요. 방송.
이번 역은 1호선 열차를 갈아타실 수 있는 도봉산, 도봉산역입니다.
다른 나라 이런 것도 안 나온다는데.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bongsan. Dobongsan.
우리 공개할까요? 말까요? 할까요?
Transfer to line number 1.
이따가 석계역에서 하겠습니다.
이 역은 정류소가 승강장 자리가 넓고 내리실 때 공간 주의하시기 Please watch your step.
우리 열차는, 우리 컨텐츠는 7분입니다. 네, 맨날 7분 찍을 겁니다. 컨텐츠는. 일단 여기서 일단 보죠. 바이. 기다려주세요. 여기서 환승을 해야 돼요 또. 야, 절로 가자. 이 칸에서 해야지. 환승은 내가 잘 알아거든. 제가 환승은 잘 알아요, 여러분. 갑시다, 여러분. 제발 4차분 오면 통과나? 아니지? 아니네. 광역이네. 열차 곧 출발한다. 와, 내리는 분은 저밖에 없네요, 여러분. 1호선 진입 직전. 여기 구조가 좋대요. 좋대요. 아이고. 역 적금. 저 아까 오기 전에 5차분 봤어요. 장암역에서. 여러분. 장암역에서 7호선 5차분이 났습니다. 제가 지금 바풀이. 네, 701 편성이었습니다. 이따 올립니다. 그것도. 찍습니다. 2차분은 말해도 찍어도 될 듯? 다시 또 짧아서 올리려고 했는데 이 차는 너무 많이 봐요. 54에 또 하필이면 57이 오지. 없나 그거? 있을 텐데. 도라산역 개통경기. 아, 이런 날에 보니까 예쁘다. 54. 아, 입문차기 보고 싶은데 갑자기. 근데 전 이미 그걸로 정했기 때문에. 뭐야. 주둥이 와라. 개조장이나 주둥이 제발. 그래야 나 올릴 수 있어. 제발. 전역 출발. 정력 출발. 사람 안 나오게 보여드릴게.
저녁 출발해 있습니다. 네, 진입 영상은 또 올릴 거기 때문에 짧게 해서, 그래서 저는 말을 하면 안 됩니다. 뭐야 저거? 아, 포크레인. 전기버스인 줄. 아, 이게 소음이 이렇게 심하진 않지. 네, 일단 찍습니다.
지금 인천, 인천 가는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니네. S차네. 찍자 뭐. 아니다, 개조정이다.
The train bound for Incheon is now approaching.
오케이, 나이스. 웬일이요? 찍자 뭐. 지금부터 말하면 안 됩니다. 네, 됐습니다. 개조정하고 S차 만남 타시다 뭐. 잘 가라 S차. 10편성이네. 초장사임 타고 있습니다. 어우씨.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철도에서 조용히 하겠습니다. 철도에서 조용히.
출입문 닫습니다.
갑자기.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옛날 소리. 다음 창동역입니다. 오랜만 타본다. 왜 저거? 이쪽으로 열리는데. 여기
승강장 안전문이 열립니다.
업데이트 됐네. 생각난 안전문 앉아서 갈게요. 이것만 찍고. 아, 지금 앉을래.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코로나 조심해야지.
아니, 맞다. 여기 새로운 스크린도. 반대편이 바뀌었나 보다. 반대편이었네.
출입문 닫습니다. 출입문 닫습니다.